오리날다 검색식의 새로운 달이 시작이 됐습니다. 검색된 종목들도 많고 뭐 급등한 친구들도 있는데 이런 종목들은 다 지난달부터 계속 떠있던 종목들이죠. 지난달부터 떠있던 종목들 뭐 나름대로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상승을 좀 많이 했던 종목들은 제쳐두고 새로운 달이 시작이 될 때는 새로운 달에 처음으로 노출이 됐던 그런 종목들 위주로 다시 한번 관심 종목창에 넣어두고 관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번 달에 새롭게 노출이 됐던 종목들이 대략적으로 일곱 종목, 그 중에서 상승률을 좀 보였던 종목들은 뭐 이구산업, 그 다음에 웰크론한텍, 엔캠 뭐 이 정도가 되겠죠. 이구산업은 웨이브 종목이었고, 자, 우리날다의 일 순위, 우리날다의 일 순위는 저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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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파. 저점을 잡아주고 저점이 올라가고 있다. 이공육공 뚫어주는 웨이브 기준봉이 탄생을 하고 이 부분은 수렴위치. 자, 여기서 빠졌다가 다시 올라올 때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고, 자, 밑으로 오일선 밑으로 흘러내리다가 요 캔들 십자 도지 캔들 만들어 놓고 다음 캔들이 오일선 중심으로 해서 기준봉이죠. 그래서 이 친구 밑으로만 빠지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오일선이 올라갈 것이다. 오리날다에서는 이 친구가 기준봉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 종가 위에서만 매매를 하는 것이 좋고, 혹시라도 이제 밀고 내려왔을 경우는 배운 대로 다시 한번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이공육공 dead golden dead golden. 누군가는 여기서 모아가고 있다. 웰크론한테 이 친구도 뭐 추가적인 상승이 뭐 가능하겠지만, 그리고 뭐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제가 모르고, 하지만 이런 차트보다는 아까 이구산업 차트가 좋습니다. 그 얘기는 이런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좀 이격이 있죠. 여기서 이격이 있는 상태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경우, 물론 굴곡을 조금씩 이제 그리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상승을 계속해서 이제 이어가는 게 아니라 한 번쯤 윗단에서 쉬어주고 쉬어주고 이제 내려왔다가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차트 형태를 선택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뭐 이런 부분들처럼 여기 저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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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돌파 부분, 여기도 마찬가지 저항을 받았던 이 부분을 돌파할 때